이 번, 이 번, 이 번.
기호 이 번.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이 번입니다. 저희 남편한테도.
자, 한 번만 더 외칩니다. 백경현 필승.
네. 백경현 시장님, 승리는 우리 것 화이팅! 화이팅!
필승 한번 합시다.
필승!
아니, 다시.
시장님이.
마스크 벗으세요.
백경현 필승 이렇게 하죠.
백경현!
필승! 하면 되나요?
해주세요.
네. 성명서 다음 세대를 위한 학부모 연합과 이십여 단체는 구리시 시장으로 백경현 후보를 적극 지지하고 환영합니다. 그간 경기도, 경기도 그중 구리시는 진보 교육감들과 전교조 교사들로 인해 자유권, 학습권, 생명권조차도 위협받고 있는 처참하게 무너진 교육 현장에서 우리 자녀들에게 반인권적이고 폐륜적인 교육과 정책들이 이루어졌고 그 결과는 아래와 같이 참담한 것이 그 첫 번째 지지 이유입니다. 경기도 김상곤 전 교육감은 이천십 년 경기도에 학생인권 조례를 전국에서 최초로 통과시켰습니다. 그간 학생들에게 임신, 출산할 자유부터 시작해서 책임과 의무는 전혀 없는 각종 권리들만 난무한 내용들로 부모도 선생님도 고발하게 하는 상식과 성윤리, 도덕성마저 잃게 하는 반인권, 폐륜적인 교육들이 인권이라는 미명 아래 이루어져 왔습니다. 차별받지 않을 권리에 대해서는 국가인권위원회법 제이 조 삼 항에 동성애, 양성애, 다자성애, 소아성애 등이 포함되는 성적 지향과 자신의 생각으로 성별을 결정한다는 성별 정체성이 포함되어 동성애, 트랜스젠더 등 성소수자를 옹호, 미화하는 정책을 교육 안에 넣어서 우리 아이들의 성 정체성을 흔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이 학생인권조례는 미니 차별금지법으로 아직 국회에서도 통과되지 못하고 있는 차별금지법, 평등법의 내용을 그대로 담은 가장 악한 법안으로 국민의 합의도 없이 학부모들의 동의도 없이 지금 현재 구리 시내에서도 우리 자녀들에게 그리고 지금까지 이루어져 온 것입니다. 작년 십일월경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학교생활 인권 규정안 개정안에 이 성적 지향과 성별 정체성을 포함시키라는 공문을 경기도 관내 구리시에도 모든 초중고 학, 중고등학교 학교에 발송했습니다. 그해 구월경 변호사님과 몇 분의 대표님들과 함께 경기도 인권옹호관과 인권팀장과 이 개정안에 대해 미팅을 했지만 우리들의 우려는 내용, 우리들이 우려하는 내용들은 전혀 반영되지 않았고 학교생활인권 규정안 개정안을 바로 통과시키는 뻔뻔한 행정을 처리한 후 진행된 정책이었습니다. 경기도는 이천십구 년 성평등 조례가 통과가 되었지만 이미 수년 전부터 우리나라는 남자 여자의 양성평등이 아닌 수십 가지의 성이 있다는 성평등 교육과 함께 안전한 섹스라며 성적 자기결정권으로 상대방과 합의하에 성관계를 할 수 있고 임신하면 안 되니 피임 콘돔 교육을 중점적으로, 어, 집단시켜서 합니다.
성기 모양의 도구나 바나나에 콘돔을 씌우는 외설적이고 음란한 성교육을 전국의 성평등 성교육 강사들을 통해 활발하게 학교와 청소년 성문화센터, 여성가족부 산하, 여성단체, 구리시 관내 초중고에서 진행해 왔습니다. 이제는 성별의 구분을 없애는 성별 해체 젠더리스 교육이 여성가족부 산하 어린이집에서도 성평등 강사 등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성평등 성교육 강사 양성과정을 통해 알게 된 것도 벌써 작년입니다. 우리 학부모들이 이 모든 것의 주체인 바로 경기도 교육청과 구리시청 또 관내 학교에 우리 자녀들을 살리기 위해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이 악한 성정치, 성혁명 교육에 대해 알리고 전하고 있음에도 성평등을 더욱 활성화시키는 각종 조례와 교육과 문화 행사들이 공문 형식으로 학교에 내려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작년 서울시 교육청에서 추진했던 학생인권 종합계획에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다룬 기사에서 서울 아산병원에 근무하는 현직 교수님이 지난 이십여 년 동안 해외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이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반면에 국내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은 팔백구십이 퍼센트로 급상승했다는 공식적인 자료 보고에 충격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동성 간 성행위가 에이치아이브이 감염의 주요 경로라는 에이즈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리지 않고 있는 교육 현장의 현실은 무책임하게도 우리 자녀 세대를 더욱 동성애, 동성혼, 성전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와 올바른 지식을 가르치고 전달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학교의 역할인데도 말이죠. 그로 인해 우리나라는 해마다 천이백여 명의 신규 에이즈 환자가 증가하고 있고 그중 오백여 명의 에이즈 환자가 안타깝게도 청소년입니다. 이십여 년 동안 누적된 이만여 명의 에이즈 환자 중 사분의 일이 오, 오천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감염인의 사분의 일이 죽어간다는 것은 얼마나 큰 재앙입니까? 그럼에도 지금까지 남발하고 있는 인권교육이 무엇입니까? 인권의 가장 기본이 되는 생명권, 건강권도 지켜주지 못하는 거짓 인권교육을 뿌리째 뽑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몸도 마음도 생각도 병들게 하는 정치적으로 편향된 사상인권교육, 외설적이고 음란할 뿐만 아니라 성정체성을 흔드는 성교육, 동성애는 선천적인 유전자가 없고 에이즈의 감염 경로라는 팩트의 예방교육마저 학교 안에 법으로 막아놓은 이 악한 현 이재정 교육감과 인권 담당자들, 구리 안수남시장과 전교조 교사들을 학부모의 이름으로 규탄합니다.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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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이유는 이 년여 동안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오히려 백신의 부작용으로 죽어가는 청소년, 성인들 천구백여 명과 수십만 명의 부작용 환자들, 학습권뿐만 아니라 건강, 생명권, 신체 자기결정권, 자유권 등을 도륙당한 백신 패스와의 전쟁을 통해 수차례의 집회와 소송의 결과 삼월 일일부터 어느 곳이든 전 국민이 백신 패스로부터 자유롭고 사실상 방역체계도 붕괴되어 일주일에 백만 명이나 확진을 받는 감염임이, 어, 감기임이 증명되었습니다. 이젠 모두가 어디든 갈 수 있는 with 오미크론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학교 현장에서는 여전히 자가진단 앱으로 체크하게 하고 시행하지 않을 시 학생을 혼내는 일들이 구리시 관내 초등학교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교육의 주체는 학부모, 학생, 교사입니다. 그 가치와 질서가 보존되고 유지되도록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교육청과 교육감, 지자체, 시청과 시장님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입니다. 처참히 무너진 공교육과 상식과 공정, 자유가 무너진 방역 정책으로 선생님이 울고 학부모가 울고 그 사이에 우리 아이들은 몸도 마음도 영혼까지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반드시 우리 아이들을 살려야겠습니다. 생명과 가족의 소중함을 모르는 급진적인 정치인들과 전교조 교육감들은 또 전교조 시장들은 모두 국민 앞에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 심판의 장이 유월 일일 전국 그리고 경기도 교육감 그리고 구리시 시장 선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삼십육 조 일 항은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헌법 정신이 살아 이 나라에 역동되도록 헌법의 소중한 가치를 귀히 여기는 백경현 시장님 후보를 지지합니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학교와 모든 교육기관이 헌법 정신을 수호하고 지켜나갈 수 있도록 올바른 정책과 조례를 만들어 전교조 교육의 문제와 악한 성혁명, 성정치로부터 우리 다음 세대를 회복시키고 지켜나갈 수 있게 할 백경현 시장, 시장 후보를 기대하며 지지합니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후보들의 호소와 뼈아픈 소리에 공감, 학부모들의 호소와 뼈아픈 소리에 공감하고 귀 기울이는 백경현 시장 후보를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지지한다.
구리시 학부모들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 생명을 살리는 교육과 정책과 조례들을 시행할 백경현 시장님이 어, 되도록 더욱 응집력 있게 지지하며 응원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 다음 세대를 위한 학부모 연합의 이십여 단체 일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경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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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경현!